서울에도 초미세먼지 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현재 경기도 대부분 지방 그리고 서울 등 수도권 지방에 초미세먼지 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초미세먼지 주의보는 농도가 시간당 평균 세제곱미터당 팔십오 마이크로그램 이상이 두 시간 이상 지속될 때 내려집니다. 입자가 작아서 폐까지 바로 침투돼서 미세먼지보다 인체에 훨씬 더 치명적입니다. 가급적이면 외출을 삼가는 게 좋겠습니다. 그럼 실제 사진으로 맑은 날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서울 관악산의 모습인데요. 오른쪽 사진이 오늘 상황입니다. 맑은 날에는 파란 하늘 아래 건물이 또렷하게 보이는 반면 지금은 먼지 안개로 시야가 온통 뿌연 상태입니다. 초미세먼지 중국발 스모그가 원인인데 수요일까지 길게 영향을 주겠습니다. 그러다가 전국에 비가 내리면서 수요일이나 목요일쯤에 사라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미세먼지만 아니라면 맑고 따스한 봄 날씨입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기온이 더 올라서 무척 포근하겠는데요. 서울 낮 기온은 무려 십이 도까지 올라서 삼월 중순의 봄 기운 미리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당분간 포근한 날씨가 계속 이어지겠고 수요일 충청 이남 지방을 시작으로 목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